어, 이 마음이 좀 더 밝아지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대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국회의원 선거인데 저마다 자기를 선택해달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선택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저는 사전투표를 했는데 얼마나 투표용지가 긴지 무슨 당인지도 모르는 비례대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참을 봤습니다. 봐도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어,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받기 위해서 나와 어, 있는지 어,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선택받은 다음에 문제가 되는 거죠. 너무나 사람들을 실망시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가 딱 맞습니다. 우리 백성들이, 국민들이 위정자들을 걱정해야 되는 이런 시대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해도 그 정도는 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을 갖게 합니다. 정말 이번에는 국회의원 선거 잘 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가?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지금까지의 번영과 발전을 이루어온 이 나라가 침몰하지 않고 더욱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나라로 나아갈 수 있겠는가? 특별히 우리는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적인 정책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찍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굳건히 세워지고 복음이 계속해서 우리의 후대들에게 전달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잘 생각하고 정당도 인물도 잘 생각해서 찍어야 합니다. 또다시 실망한 일이 없도록 여러분 함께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슴도치는 서로 아프게 한다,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고슴도치가 뭐 서로 껴안으면 더 아프죠? 네. 서로 사랑해 주려고 다가가면 더 아파요. 네. 그래서 고슴도치는 평생 서로를 아프게 하며 산다, 이런 말을 했는데, 여러분, 그들이 우리를 아프게 하지 않도록, 네. 정말 정치 잘하도록, 네. 아니, 백성들이 앉아가지고 아, 정말 정치 잘한다, 네? 정말 잘 뽑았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앉아있는 사람들 가만히 이야기 들어보면 뭐 그런 얘기가 별로 없어요. 예? 이번에는 정말 누구보다도, 물론 뭐 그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다 아픔이 있고 한계가 있다. 그런 말을 어떤 설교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다 문둥병을, 모든 사람은 다 문둥병을 가지고 있다. 조금 약간 섬찟한데, 예. 모든 사람은 다 한센 병을 가지고 있다. 모든 사람은 다 약점을 가지고 있고 아픔을 가지고 있다. 그런 말을 성경에, 옛날 성경에 보면 문둥병자 이렇게 원색적으로 썼는데, 그것을 들어서 모든 사람은 다 문둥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실 그렇죠. 뭐 인간이 완벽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을 뽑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이 주일날 하나님 잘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표 그까짓 것 이게 아니고요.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잘 아시는 대로 인물을 뽑게 됩니다. 한 표 한 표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이제 선거 이야기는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선택할 줄로 믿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선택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해 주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받지 아니하면 이 자리에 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작은 교회고 작은 공동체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하나님의 교회는 다 동일합니다. 하나의 교회입니다.
네.
하나의 교회. 그러니까 작은 교회 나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이고 작은 교회 나왔네, 좀 안 됐네, 이게 아니고 큰 교회 나오나 작은 교회 나오나 주님이 보실 때는 똑같이 택함받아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오늘 함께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끊임없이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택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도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이사야에서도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언제 불렀습니까? 창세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삼기로 작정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대단히 잘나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자격이 있으면 교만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무자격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양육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 적당한 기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기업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네, 공주가 되고 왕자가 됐다 하는 표현이 여러분 틀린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저와 여러분들은 기업으로 받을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양자, 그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그의 자녀들이 누리게 되는 당연한 결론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열한 시 예배, 열 시 사십오 분 예배 나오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우리 보경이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보경이가 믿음이 있어요, 보니까요. 네? 네. 여러분 보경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지금 잠자리에 있어야 될 시간이에요. 네? 그런데 할머니가 교회 가자니까 딱 일어나서 오잖아요. 깨우는 할머니도 쉽지 않고 일어나는 보경이도 쉽지 않은데 참 대단하다. 이 보경이가 믿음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여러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의원을 우리가 뽑았는데 실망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실망하지 아니하시도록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리에 있는 것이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갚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갚으려고 우리의 삶에 발버둥 치거나 치는 건 아닙니까? 많은 은혜를 받았으니까 당연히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
어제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이 어머니를 모시고 사시는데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 그래서 하루 종일 병원에 있었대요. 아이고 목사님 너무너무 피곤해요. 우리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병원을 하루 종일 어머니 모시고 여기저기 검사도 하고 그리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피곤해요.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어머니인데 내가 그렇게 해야죠. 네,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오기 힘들 때 있습니다. 어려울 때 있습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으니 잘 섬기는 귀하고 아름다운 길을 계속 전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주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아닙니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신 것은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 복음을 복음되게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시대입니까? 사람들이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교회 가자, 예수님 믿자 그러면 들으려고 하지 않는 시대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택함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사람들에게 전해야 된다 하는 그런 사명감 여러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앞전에 말씀드린 우리의 선택의 조건에 따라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권사님 따님이죠. 우리 박 집사님이 주일마다 교회 주방에서 거기는 한 달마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큰 교회는 주방 봉사하려면 엄청나게 힘듭니다. <laughs> 식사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식사를 준비해야 하고 또 설거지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엄청 힘들죠. 네. 그런데 한 달 동안 돌아가면서 집사님들이 주방 봉사를 하는데 이제 한 달이 끝나서 이번 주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저러한 사명을 맡겨주셨을 때 어떤 때는 십자가와 같은 그런 무거운 짐도 맡겨주실 때가 있습니다. 봉사 안 하면 얼마나 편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봉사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봉사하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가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희생하고 누군가는 봉사해 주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선택을 받은 국회의원들과 대통령을 향해서 여러분 우리가 아, 아, 합당하지 않다, 올바른 인물이 아니다, 뭐 이런 어, 이야기를 우리가 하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혹은 성도들로부터 아, 좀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듣지 않도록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조금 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분투하고 어, 또 신앙의 정진을 계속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미래의 밝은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흠이 없게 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불렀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에는 흠이 있는 사람은 못 갑니다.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못 갑니다. 천국에는 어떤 사람만 가느냐? 흠이 없고 거룩한 사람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나아갑니다. 천국으로 갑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죄가 있잖아요. 흠이 있잖아요. 거룩함을 하나님 앞에 공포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절날에도 성만찬식을 했습니다. 성찬식을 했습니다. 주님의 피, 주님의 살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일날 원근각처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이 지금 병원에 계셔요. 이번 주에 저하고 우리 스테와 장로님하고 병문안을 갔다 왔는데, 예, 이 갈비뼈가 세 개가 나왔어요. 갈비뼈가. 근데 병원을 세 군데나 갔는데 어, 마땅히 입원할 데가 없어서, 예, 그 세 번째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 키가 크셔가지고 이 침상이 이 침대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고 누워 계시더라고요. 이게 작아가지고. 그 사람이 키가 크면 멋있는데 어떤 때는 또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아담하면 어디든지 누워도 다 맞거든요. 예? 물론 우리 집사님께서 잘 극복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지만, 오늘 어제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몸은 안 좋지만 교회에서 아주 먼 곳에 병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건국대학교 후문 쪽에 있어서 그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근데 한번 와보겠습니다. 교회를 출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렸어요. 될 수 있는 대로 안 오시는 게 좋겠다. 근데 지금 <laughs> 오셨어요, 보니까. 예? 아픈 몸을 끌고 여러분 오셨는데, 여러분 택함 받은 주님의 백성으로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다. 하나님께서 급속하게 치료해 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또한 약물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치유를 통해서
아멘. 아멘.
이 갈비뼈가, 저는 갈비뼈가 부러져 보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가 많이 아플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는지 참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은 그런 날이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택함을 받은 다음에 자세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가지고 계셔요. 오늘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택함을 받은 사람의 자세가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보니까 역대상 이십팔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맡은 일에 힘써 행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는 신약의 말씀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맡은 자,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에게 필요한 것은 맡은 일을 힘써 행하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박용미 집사가 교회에서 설거지를 하는 것처럼 누가 여러분 성도가 그렇게 많은데 그 교회는 한, 한 오륙백 명 모이죠. 예. 그런 모이는 성도들을 여러분 설거지를 다 하려고 그러면 몇 사람이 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택함 받은 자의 자세는 첫째, 힘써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힘써 행해야 된다. 맡은 일에 힘써 행해야 된다. 뭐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맡아서 자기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이 들어가서 일할 거예요. 자기가 딱 맡고 있어요. 예를 들면 당선이 돼가지고, 야, 난 당선됐다. 이제부터는 국회의원이 몇 년이에요? 사 년인가요? 야, 이제 사 년 동안 이제 나는 먹고 사는데 이상 없다. 여러분 전 잘 먹고 잘 살게요. 이러면서 딱 버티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들어갔으면 열심히 일했을 텐데, 예? 자기의 입신양면을 위해서 여러분 들어갔다면 얼마나 잘못된 사람이겠습니까? 그래서 맡은 일에는 힘써 행해야 된다. 비슷한 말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섬기며 분향해야 한다. 택함을 입은 자가 적음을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택함 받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죠. 우리나라는 그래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지만 어떤 어떤 나라에 가면 거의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여러분 일본만 가도 비행기 타고 금방 갑니다, 여러분. 네. <laughs> 일본만 가도 신사, 예? 그리고 불교가 얼마나 흥왕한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예? 곳곳에 신사고 곳곳에 불교 사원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불교가 얼마나 번창했습니까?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조선시대에 유교가 들어오면서 스님들이 다 산으로 도망가 버렸죠. 예? 억불정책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불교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산으로 가라. 근데 보리어 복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산에 좋은 자리는 다 사찰이 들어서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자리에 다 산이 들어가 있는지. 예? 기독교적인 얘기로 여러분 사찰에 가면 은혜가 되는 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이죠. 잘 꾸며놨는지. 예? 사실은 그분들이 다 도망가가지고, 예? 산으로 들어가신 건데 이왕이면 좋은 자리를 차지해야죠. 뭐. 그 좋은 자리를 다 차지하신 거죠. 예. 여러분, 택함을 받은 사람이 많은 것 같지만 우리 대한민국에 있기 때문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것 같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인 신천지 같은 데는 십사만 사천 명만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천국에. 십사만 사천 명. 그 외에는 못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십사만 사천 명이 다 채워지니까 또 딴소리 하잖아요. 예, 뭐냐면 정말 진실하게 믿는 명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잘 믿는 십사만 사천 명을 골라내야 된다는 거예요. 골라내야 된다. 예? 맞습니까? 예, 그렇게 얘기하죠. 예. 우리 목사님이 저보다 이단에는 더 전문가이기 때문에 예, 전문가의 말을 들어봐야 돼요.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예? 전문가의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택함을 입은 자가 적은데 저와 여러분들이 택함을 받게 됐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택함을 받은 사람은 이단 이야기를 했는데 거짓 선지자의 미혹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데나 택함 받은 사람이 막 가면 안 되는 거죠. 예? 여호와 증인이 부른다, 나를 부르는구나. 그리고 가면 안 되고, 예? 통일교가 부른다 하면 가면 안 되는 거고요. 요즘 가장 무서운 신천지가 나를 부른다. 그리고 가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거짓 선지자의 미혹은 항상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 항상이 늘이죠. 늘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미혹에 조심해야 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저와 여러분들을 택한 자를 미혹하려고 한다. 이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이단이 많아요? 네, 성경이 그렇게 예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른 복음과 바른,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택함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이고 그리고 충성을 다해야 될 일인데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그렇게 좋아합니까? 세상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상하죠? 이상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옛날에 <laughs> 우리 홍성수 우리 안수 집사님은 연극할 때 연극이 나는 종교인데 한번 말씀드렸죠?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 그러면 그냥 빠따를 때리고 그냥 외면을 하고, 예? 발로 차고 그랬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예? 왜 너는 특별하게 하냐 이거예요. 예? 연극이 종교인데 뭘 교회를 가냐. 연극 열심히 하면 되지. 근데 예수님을 믿고 많이 회개하셨다고 합니다. 예. 맞습니까?
아멘.
<laughs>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놀면 미워할 게 없죠. 같이 안 노니까 여러분 미워하는 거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구하고 놀아야 되느냐? 물론 전도는 안 믿는 분들에게 해야 하는데 누구와 열심히 교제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성도들과 함께 열심히 교제하며 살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워요. 함께 놀 사람이 필요합니다. 누구와 놀아야 합니까? 성도들과 함께 놀아야 합니다. 마음을 나누고, 네? 함께 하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에 보니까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로마서에 여러분 인용해서 여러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와 열심히 교제할 때 믿음도 여러분 돈독해지고, 여러분 안 믿는 친구와 자꾸 교류하면서 지내보세요. 주일날이라는 개념이 점점 점점 희석되는 거죠. 야! 벚꽃 피었는데 주일날 우리 등산 가자. 교회를 갈 것인가 등산에 갈 것인가, 등산교회, 등산교회, 등산교회 막 헷갈리면 여러분 마음의 안정이 안 돼요. 딱 마음을 정해야 되는데 주일날은 무슨 일 있어도 교회 간다. 내가 교회 갔다 와서 등산 뒤따라갈게. 예? 아니면 뒤풀이 할 때 만나자. 뭐 이러면 그래도 조금 난데, 이 갈등을 하게 되면요, 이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예?
여러분, 성도와 함께 교제하게 되면 네, 당연히 주일날은 교회 가는 거지 뭐 다른 선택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성도들과 서로 잘 지내고 서로 문안하고 문안해야 하고 교제를 잘 나누어야 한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떤 마음의 다짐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성경은 자비하고 겸손하고 긍휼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옷 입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다는 거 참 어려운 겁니다. 온유한다는 것도 힘든 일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긍휼을 베풀려는 마음, 자비의 마음, 여러분 겸손의 마음도 쉽지 않습니다. 겸손은 어렵다. 뭐 어떤 분이 그런 표제를 내걸고 방송을 하는 분도 있는데, 네? 겸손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용납하고 용서해야 한다. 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니까 용납하고 용서해야 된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된다. 여러분, 사랑하면 다 덮을 수 있어요. 사랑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덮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골로새 삼 장 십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택하심을 받은 주님의 백성으로서 여러분 굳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 안에서 굳게 잡고 주의 백성됨을 의심하지 말며 주님 앞에 실족하지 말고 늘 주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생각하며 이 모든 것이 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셨음을 감사하며 누리며 그리고 마음껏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행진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특별히 영육간에 강건하여 하나님의 큰 뜻을 나타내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 택함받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택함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이 어찌하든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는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하나님 늘 주님 앞에 온전히 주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택한 자로서 충성을 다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주님의 백성들이 나왔사오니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우리의 삶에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저희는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주일에 예배자로 부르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